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 빛나는 영웅 을지문덕 장군의 활약 중 하나인 살수 대첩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을지문덕의 뛰어난 전략과 용맹이 어떻게 수나라와의 전쟁에서 결정적인 승리로 이어졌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을지문덕 장군은 고구려 영양왕 시절 수나라의 네 차례의 침략 중 이 차 침략 시기인 육백십이 년의 역사에 등장하게 됩니다. 중국 수나라 양제는 백십삼만의 육군과 칠만의 수군을 동원하여 고구려를 침략하였습니다. 이에 고구려 영양왕은 수나라의 육군을 을지문덕에게, 후에 다음 대 영류왕이 된 곡건무에게 해군을 상대하게 합니다. 을지문덕과 곡건무는 치고 빠지는 게릴라 전술로 백이십만의 수나라 육해군을 잠도 잘 수 없도록 괴롭혔습니다. 이에 지친 수나라 장수인 우문술, 우중문, 내호아는 삼십만 오천 명의 정예 별동대를 구성해 고구려의 을지문덕과 곡건무를 섬멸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고구려의 일만의 군사들은 게릴라전과 거짓 후퇴, 함정 등으로 수나라의 별동대마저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평양성을 지척에 두고도 수나라의 별동대는 군량미마저 고구려군에 잃게 되고 굶주림과 피로로 더 이상 전투를 이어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급선마저 끊어져 지친 수나라 대군을 꿰뚫어본 을지문덕 장군은 거짓 항복으로 전쟁을 끝내자는 심리전을 펼칩니다. 이때 나온 을지문덕 장군의 유명한 오언시인 여수장우중문시를 수나라 사령관 우중문에게 보냅니다.
신묘한 계책은 천문을 궁구하였고 기묘한 계획은 지리를 통달하였구나. 싸움마다 이겨 공이 이미 높았으니 족한 줄 알면 그만둠이 어떠리.
겉으로는 적장인 우중문을 칭송하며 철군의 명분을 만들어주면서도 은근히 그를 희롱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지치고 굶주린 수나라의 삼십만 별동대는 이때를 기회로 철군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렇게 수나라 대군의 철군을 지켜보던 을지문덕 장군은 수나라가 다시는 고구려를 넘보지 못하도록 마지막 전투를 준비하게 됩니다. 을지문덕 장군의 살수 대첩 전투의 시작은 물과 함께였습니다. 살수를 지나 철군하던 수나라 대군은 살수를 도강하던 중 중간쯤 왔을 때 갑자기 불어난 물에 휩쓸려가기 시작하며 고구려 군사의 화살 세례를 받게 됩니다. 고구려를 침략했던 지치고 굶주린 수나라 대군은 대항하지 못했고 이곳 살수에서 삼십만의 대군이 고작 일만 명의 고구려 군대에 의해 괴멸적인 피해를 입고 퇴각하게 됩니다. 최정예 별동대였던 삼십만의 대군 중 불과 이천칠백 명의 병사만이 본대에 합류할 수 있었습니다. 최정예 별동대 삼십만의 죽음을 본 수양제는 칠십만의 대군이 남아 있었음에도 즉시 퇴각을 결정하였습니다. 이 같은 고구려군의 무서움을 본 수나라 칠십만 대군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망가기 바빴습니다.
수나라로 돌아간 양제는 이 전쟁으로 인해 국력의 칠십 퍼센트를 잃게 되었으며 결국 육 년 후인 육백십팔 년에 당태종에 의해 멸망하게 됩니다. 작은 나라인 고구려를 얕보았던 수나라를 멸망까지 이르게 만든 을지문덕 장군의 살수대첩은 이렇게 동북아시아의 역사에 혁혁히 남을 역사적인 대사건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을지문덕 장군의 살수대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을지문덕 장군의 무명에 비해 장군의 기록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아마도 나당연합군으로 고구려를 멸망시켰던 신라와 당나라는 을지문덕 장군의 기록을 남겨두는 것을 탐탁치 않게 여겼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을지문덕 장군의 살수대첩은 동아시아 역사의 중대한 사건이었던 관계로 차마 삭제시키지 못한 역사였던 것은 아닌지 생각합니다. 고구려의 기상이 절실하게 필요한 격동의 역사 속에서 을지문덕 장군이 있었음에 강감찬, 양규의 귀주 대첩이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흥미로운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